네, 우리 사라 AI 주자 여러분들, 어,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부분은요. 자 오늘 대략적으로 2 4% 간에 올렸었거든요, 44원까지. 자, 근데 그 이유들이 존재합니다. 2호들이 이거는 단순히 이제 매도하기 위한 세력의 물량 터정 과정이다라고 어, 단정지어서 볼 수는 없어요. 자 절대 그렇게 올라갈 가능성은 없고, 자 차트를 우리가 넓게 어 분석을 해보자면은 사실 하락 추세는 여기서 발생했습니다, 을 여러분들. 아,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실질적인 하락은 여기지만 어, 패턴이 만들어질 때 하락 패턴이 만들어진 지점은 이 구간이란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이제 위에 구간까지 다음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자, 그렇다는 뜻은 하락 추세는 이 조만간 종료가 될 예정이고, 다시 한번 이 급등 패턴을 보 가능성이 높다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면 굉장히 좋거든요. 자, 그 자 한마디로 현재까지 들어온 거리량은요 매수가 들어온 거리랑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다시 말해서 신규 진입이 있어서 굉장히 메리티가 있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 근거들을 현재 이걸 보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이게 뭐냐면은 음 제가 대부분 이제 매도할 때 이걸 보고 타이밍을 잡거든요 제 대부분 코인들을 아 제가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아 현재 이 플랫폼을 보고 매도할 수 있었기 때문에요 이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시스템 자체가 자 세력의 물량들이 어디로 빠져나가고 어디로 입금량이 늘고 있는지 그거를 추적해내는 이 플랫폼이거든요 자이 부분을 보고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가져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3시간 전에도 입금량이 늘었죠, 여러분들. 10시간 전, 뭐 12시간 전, 어, 22시간 전, 어, 하루 전에도 그렇고. 자, 물량이 지속적으로 현재 매수세가 붙고 있단 말이에요. 매수는 세 어디서 볼수 있냐면은 현재 이게 다 매수세예요, 여러분들. 디파시지라고써 있잖아요, 여러분들. 입금이 입금. 현재 입금량이 줄어드는 상태가 아니라 늘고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지금 코인 시장이 안 좋은 데도 불구하고 어왜 늘까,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 드릴게요. 네, 왜 늘겠습니까? 아, 개인 투자자분들 그러니까 한국인 분들은 아, 대부분 이제 매도를 잡는 시기죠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아, 근데 누군가는 아, 지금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 자, 그것도 짜잘짜잘한 매수세가 아니고 엄청 큰 물량들이 현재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제가 이 부동산 시장이랑 비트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 볼게요. 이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 부동산들이 언제 하락하는지 알수 있냐면은 아, 통상적으로 봤을 때 이제 정권이 교체가 될때 대부분 이제 매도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자, 노무현 정부 때는 이제 규제가 강화가 됐었죠. 아, 종합 부동산세를 도입을 시켰고, 아 그리고 실거래가 실무 의무화를 시켰잖아요. 아 그리고 뭐 이명박 정부 때는 뭐 국가주택 기중상향이나 규제지역 해제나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많은 이제 정권이 교체가 될때 어, 대부분 이제 매물들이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 그리고 어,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제 금매가 나올 때거든요. 사실 금매가 나올 때 이제 두 건만 이제 같은 지역에서 두 건만 나오더라도 이 부동산 가격은 어, 조금이라도 하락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마찬가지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시스템 자체도 이제 금매가 나오게 되면 은 여러분들도 같이 매도를 들어가야 돼요. 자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이 코인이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께 이제 보내드렸던 코인이었습니다. 제로 베이스라는 코인이었고 자, 실제로 저한테 이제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이제 수익을 크게 냈었던 코인 중에 하나였죠. 여러분들. 어, 제가 말씀을 드렸던 12월 23일. 자, 12월 23일이 이 자리거든요. 여러분들. 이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나서 얼마까지 올라갔냐면은 제가 220원에서 이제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12월 23일날 110원에서 말씀드렸고, 220원에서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220원 이후에 주가는 더 우상향하는 추세가 만들어졌었지만, 저는 실제로 그냥 여러분들께 단언컨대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앞전에 본 플랫폼을 이용해서 그냥 매도가를 잡은 겁니다. 그 플랫폼을 보았을 때는 13회부터 매수가 지속적으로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주가가 하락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멈춰지는 흐름을 보고 어 제가 12월 23일 날 여러분들께 말씀을 실제로 드렸던 거였습니다. 대략적인 수익률은 어 110원에서 220원까지 상승했기 때문에 우리가 한두배 정도 수익을 어 챙겼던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아요. 자 우리가 돌아와서 사하라코인 다시 한번 보도록 하면은 현재 거래량이 붙은 상태예요. 수급 자체는 붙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만간 방향성이 생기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 하락 추세를 다시 한번 예, 벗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자, 그리고 1차적인 이 저항 라인 때가 어디냐면은 여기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이제 4 0원 매물대 자리인데, 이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하기 위한 그림이 나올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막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셔야 되는 게, 아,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여기서 매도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2차 매물대 자리가 이 자리예요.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어떻게 판단하시냐? 자, 제가 앞전에 보여 드렸던 그 플랫폼 있죠, 여러분들 그 정보들을 잘 활용하셔야 되는데 이제 세력의 물량이 어느 정도 빠져나가면 여러분들도 같이 빠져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혹시나 이제 플랫폼을 이용을 잘 못하겠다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실제로 도움을 드리려고 폭등에 대한 시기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를 진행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매도 구간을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이 정보들을 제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실제로 도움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현재 구독자 전용 무료 소통방을 운영 중이죠. 문자 알람 신청 방법은요, 구독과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아 제가 무료라고 말씀드렸고 자 개인 번호요. 자010 81114의 35301 81114의 35301으로 사라라고 어 정확하게 문자를 남겨 주셔야지만 제가 정확한 타점과 이 폭등에 대한 시기까지 문자로 다시 한번 안내사항을 드릴 거예요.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1 시간 내로 답장 발송을 처리를 해드릴 건데 어 문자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셔야 되는 거 폭등에 대한 시기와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이 어잘 도착했는지 그것만 잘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이해가 되셨나요? 우리 사라 코인으로 여러분들 화이팅하시고 2026년도 실질적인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매일마다 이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합니다. 자, 라이브 방송은 어떻게 진행하는지 잠시 보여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돈은 벌어본 사람들이 더 잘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음, 그거는 좀 이해를 여러분들이 이 경제 뭐돈 원리에 대해서 좀 이해하신 분들은 뭐뭐 뭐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일단 173불에서 이 구간에서 한번 매수 한번 걸어둬 볼게요. 매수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물론 아래까지도 뭐 내려올 수는 있어요. 근데 일단은 손절은 이 라인으로 잡고 171불이나 172불에서 걸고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갈 수 있는 이 조건들이 좀 완벽하게 이루어졌다 생각을 해요. 자, 한번 볼까요? 전에 있던 고점 2층, 예, 저항 라인이었어요. 여기가. 여기가 지지가 됐다가 내려온 자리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터치가 된 거죠. 근데 다시 한번 올라온 이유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시 한번 올라왔잖아요. 올라온 이유가 뭐겠습니까? 밑에서 누군가 계속 매집이 이루어지지 않았겠습니까? 아, 저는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서, 예, 영숙님, 안녕하세요. 음. 네, 쿠키, 쿠키다님, 안녕하시고요. 네, 여기서 한번 매수 한번 걸어둬볼게요. 이구간이에이 구간. 제가 간략하게 좀, 음, 질문들 많이 주셨는데, 뭐, 2억 7천만 원 지금 수익 중이잖아요. 네, 사실 아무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생각한 것보다. 어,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뭐, 그게 뭐, 이렇게 뭐, 어느 정도, 2억 7천이라는 돈은 물론, 이 경기도권에서 이제 아파트 뭐, 저기 뭐 덕양구 아니면은 뭐 일산 쪽뭐 이런 데다 부동산 하나 뭐살수 있는 그런 가격대는 맞는데 사실 부동 그그 그 돈으로 그걸 사지는 않잖아요 여러분들 음그 응. 돈으로 2억 7천이 현금으로 있어 그러면 부동산 사실 겁니까 여러분들 바로 어? 덕양구 그쪽에다가 어, 고양시 아, 그렇게 아, 그건... 안 하거든요 여러분들 2억 7천이 있으면은 뭐 다른 투자를 통해서 사업에 뭐전념한다든지 뭐 그런 방향성을 갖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매수 아잘 들어가셨어요. 예. 예. 좋습니다. 자 지금 슬슬 이제 입질 오고 있죠 여러분들. 173불. 자 175불까지 일단 올라갔어요. 제가 본 그림은 일단 맞았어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본 그림은 일단 맞았어요. 그니까 밑에서 아우 축하드려요. 300만. 뭐 레버리지 많이 쓰셨나 보네. 저도 예 네, 저도 마찬가지로 어, 여러분들 마찬가지죠 현금으로 2억 7천이 있으면은 바로 그거 뭐 부동산 매입하겠습니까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 다른 사업하거나 뭐돈벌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든다 든지뭐 그러잖아요 자예돈 네, 버신 분들은 뭐 명품 이런 거 사지 마시고 더 저축이나 뭐 투자금을 더 확보를 하세요 예아 네. 축하드립니다 500만 원 수익 이거 이만큼 올라갔는데 어떻게 500만 원 수익이야? 시드가 얼마시길래 아, 잘 뚫어졌네요. 일단은. 여기에 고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에 고점을 다시 한번 뚫기 위해서 올라온 이유들이 분명히 존재를 했다 이거예요. 제가 본 관점은 여기서 누군가 매집을 하고 여기서는 결국 개미들 다 털려 나간거 나간 거잖아요. 결국에는. 일단은 더 볼게요 길게 볼건데 일단 뚫어줬기 때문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아시고 계셔야 돼요 네. 아 라이브 방송 링크는 제가 매일마다 변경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음 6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어요 일단, 180불을 넘기 위해서 도전 중인데, 음, 올라올 거예요, 아마. 밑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수는 있어도, 여기서 더 올라가는 그런 경우, 그리고 밑에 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 이렇게 올 수가 있어요. 우리 평균, 평균 단가는 여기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음. 아, 지금 비트도 잘 오르고 있네요. 알트장 이제 맞죠 이제. 여러분들. 뭐, 10억, 20억 버는 거, 이제. 간단할거라 생각해요 저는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예, 여러분들 돈 많이 버셨으면 은 커피 한잔 좀 사주세요 아유 180분 넘, 넘었네요 181불 2불 많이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후울쯤온다고 할까요 여러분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2억 7천 2억 8천 번다고 해가지고 제가 뭐 저기 한거 아니에요. 뭐 자만감을 갖던 갖다라든지 갖는다든지 뭐 그런 건 없어요, 여러분들. 한번 벌어보세요. 제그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한 분이 저기요, 그 10만 원으로 1억 버신분 계세요. 아, 4개월 만인가 5개월 만에. 자 일단 서서히 조금 내려오는데 더. 예, 더 길게 볼 거예요. 우리는 네, 일단은 얘네가 음, 지금은 제가 말한 대로 내려오곤 있어요. 올라갔다가 내려오곤 있죠. 어, 내려오곤 있는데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 조건값이 완벽하게 좀 이루어진 거 같아요. 자, 이 거래량 있죠, 여러분들 거래량. 자, 없던 거래량이 생겼을 때 여기 거래량이랑 이 뒷전의 거래량 한번 체크해 보세요. 여기 거래량. 그러니까 올라갔을 때. 떨어질 때 거래량이 붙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때요 여러분들? 올라갈 때 지금 거래량이 붙고 있잖아요. 어, 아마 더 올라갈 거예요. 제발 이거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싶거든요 여러분들. 어유 800만 원씩아 어, 축하드립니다. 예. 음. 제가 네. 아까 말했죠. 명품 그런 거 사는 거 아니에요. 음. 아저뭐 이거 롤렉스는. 예. 네. 네, 조금 이제. 저한테 이제 주는 선물이기 때문에, 네, 제가 산 거고, 아, 자, 180, 186불에서, 어, 186불에서 매도 걸어둘게요. 186불에서. 아마 몇 프로 정도 수익이지? 10%, 8에서 9% 정도 수익일까요, 여러분들? 예, 네, 레버리지 쓰신 분들은? 186불 걸어 주세요. 186 불. 조금 이게 저기 지지부진하게 나올 수는 있어요, 주가 형태가. 음, 아니면 뭐185 불에 거셔도 되고, 185 불에 거세요, 예, 5 불. 아, 체결 되셨겠네. 지금 185불 왔네. 예, 186 불. 일단은 체결됐죠 여러분들? 예, 체결됐을 것 같은데? 아유 축하드립니다 20만원 예. 20만원 예, 20만 축하드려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수익 축하드려요 예, 오늘 일단은 여러분들 텔레그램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할게요 오늘 방송 일단은 여기서 마칠게요 제가 어디 좀 나가봐야 돼서